맛있는 HSK, 여러분 HSK도 맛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비법 레시피를 준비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정말 여러분들을 위한 특급 황금 레시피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자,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네 번째 시간입니다. 혹시 이전 강의를 안 보신 분들은요. 자, 여기 있는 뭐겠습니까? 다른 그 영상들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특급 레시피, 황금 레시피는 무엇이냐면요. 여러분 짜잔, 그죠? HSK 잘 나오는 빈출 동사, 4급의 빈출 동사 10개를 정리했습니다. 자, 근데 이 10개를 상당히 선생님이 스피디하고 상당히 정확하고 빠르게 한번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자, 오늘 10가지는 어떤 식으로 전개를 할 거냐면 여러분들이 같이 문장도 암기할 수 있게 볼 겁니다. 알겠죠? 자, 그럼 보시면 첫 번째 볼 것은 단어가 아직 안 나왔죠. 첫 번째는 음식 맛을 맛보다라는 단어를 보게 될 것입니다. 그죠? 그럼 어떻게 보냐면 요렇게 읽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발음이 尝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 여기 위에 보이시죠? 이 단어는요. 듣기 좋아해요. 독해 좋아해요. 작문의 1영역과 2영역 정말 좋아하는데요. 작문의 1영역이라고 하는 것은 이거 자체가 뭐다? 작문 1영역의 순서 배열에 나올 수 있다는 얘기고요. 작문 2영역이라고 하는 것은 그림이 나오면 요거 그대로 써주면은 여러분들이 뭐다? 8점을 얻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 이번 시간을 통해서 선생님 같이 따라 읽으면서 외우시면 여러분들 점수를 10점 넘게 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 이 정도면 황금 레시피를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첫 번째 음식 맛을 보다입니다. 자, 볼게요. 请你尝尝 한번 드셔보세요. 자, 맛보세요. 这个菜的味道 하게 되면 이 음식의 맛입니다. 이 빨간색의 의미는 뭐냐? 독해가 좋아하는 단어다라는 뜻이에요. 여기 보시면 자, 이번 시간은 동사 시간이지만 같이 어울리는 명사까지 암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같이 읽으시죠. 请你尝尝这个菜的味道. 한 번 더 읽어볼까요? 请你尝尝这个菜的味道. Good, 좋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다음 단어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여러분, 뭐뭇이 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영어로 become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HSK는 그런 거 알죠? 변호사가 되다, 경찰이 되다 이런 문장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자, 단어는 이렇게 쓸 겁니다. 成为라는 단어 쓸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문장을 한번 기억할 건데요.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듣기, 독해, 작문 1, 2 좋아합니다. 我 나는 从小 어릴 때부터, 자, 지우는 아주 빠름을 나타내죠. 어릴 때부터 想成为一名律师 HSK 픽입니다. 자, 동사와 명사 같이 외울게요. 律师 변호사입니다. 그러면 成为律师 하면 변호사가 되다가 될 수 있겠죠. 같이 읽겠습니다. 我从小就 되죠? 想成为一名律师. 한 번 더. 我从小就想成为一名律师라고 하시면 또 역시 10점 이상을 벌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 같이 볼 단어는 무엇이냐면요. 기르다, 키우다는 뜻이긴 한데 그렇다고 강아지를 키우거나 이런 건 아니고요. 밑에 나왔습니다. 뭐겠습니까? habit이라고 돼 있죠. 어떤 습관 같은 걸 키우는 데 잘 쓸 텐데요. 단어 이렇게 쓸 겁니다. 보시면 여러분 养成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한국어로 보시면 양성하다 그러면 이제 뭐 인재 양성 이렇게처럼 보이지만 HSK는 뭐다? 습관을 키우다랑 잘 나옵니다. 혼자 외우면 외로우니까 养成习惯. 习惯에 보시면 파란색 보이시죠 여러분? 듣기가 정말 잘 나온다니까 한번 체크하면 좋겠습니다. 이 색깔은 잘 나오는 영역과 같이 연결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我们要养成 우리는 要养成 키워야 합니다. 节约的习惯节约란 단어가 있는데 절약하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절약하는 습관을 키워야 됩니다. 다시요. 我们要养成节约的习惯. 한번 더 읽어볼까요? 어떻게요? 我们要养成节约的习惯. 요렇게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앞에 보시면 절약하나 나왔었죠. 절약을 앞에 선생님 일부러 깔아놨었고요. 그 뒤에 또 새로운 단어 하나 볼 겁니다. 앞에서 절약하는 습관 키운 나왔었죠. 좀 익숙하시죠? 그래서 보시면 앞에 节约 나왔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거와 함께 같이 배울 단어가 있습니다. 볼게요. 我们应该节约用水. 우리는 마땅히 절약하자. 用水는 물 사용을 절약하자. 물을 아껴 쓰자. 그 다음에 别浪费. 浪费라고 해서 자, 저희가 다음에 언젠간 다루겠지만 반대말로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절약의 반대말은 浪费, 낭비하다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선생님은 가끔씩 어떻게 보통 여러분 공부하라고 하냐면 한 단어를 외울 때 한 문장에 반대말까지 같이 적어주면 참 좋겠다라고 한다는 거죠. 알겠습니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我们应该节约用水，别浪费. 한 번만 더. 我们应该节约用水，别浪费. 알겠습니까? 평상시에 수도꼭지 잠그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节约用水，别浪费 하면 여러분들은 뭐다? 점수와 함께 엄마의 칭찬도 얻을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알겠죠? 자, 그러면 다섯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보세요 여러분. 옮기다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HSK는 그렇게 물건을 많이 옮깁니다. 이사도 많이 가고요. 자, 그럼 옮기다에 쓰는 단어가 무엇이 있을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런 단어 처음 보셨죠? 자, 발음은 搬이라고 합니다. 자, 搬 자체가 뭐 이사하다라고 쓰기도 하고 물건을 옮기다고 쓸 텐데요. 선생님 일단 영어 뜻으로는 옮기다라고 가지고 많이 하죠. 이사도 기억하시고 그다음 뭐다? 물건 옮기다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문장이 조금 어려워요. 그리고 여러분 이 문제는요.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장문 이 영역에서 너무나 잘 사랑하는 그런 문제고요. 듣기에 정말 잘 나온다는 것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독해도 잘 나오긴 합니다. 독해 나오면 이렇게 나오죠. 이런 데 빈칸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빈칸 나올 겁니다. 됐나요? 자, 이게 뭐냐? 좀 읽어드릴까요, 여러분? 这个沙发, 沙发, 그죠? 늘 집에 보면 아버지와 한 몸이 되어 있는 소파 알고 계시죠? 그죠? 자, 这个沙发, 이 소파는 太重了, 너무 무겁습니다. 我一个人搬不动.
나요? 我一个人 나 혼자서는 搬 옮기려고 했는데 不动 움직이지 않는다라는 뜻이니까 꿈쩍도 안 한다라고 하게 되면 옮길 수가 없다가 될 수 있겠죠. 맞습니까? 다시 보겠습니다. 이 소파는 这个沙发 너무 무거워요. 太重了. 나 혼자서는 我一个人 뭐죠? 搬不动 옮길 수가 없어요. 자, 전체로 읽겠습니다. 这个沙发太重了。我一个人搬不动. 알겠죠? 자, 추가로 하나만 더 기억한다라면 여러분, 자, 손수 옆에다가 이렇게 생긴 글자가 있습니다. 이 글자 발음을 抬라고 할 텐데요. 抬도 보통 들다라고 쓸 수 있습니다. 抬不动이란 표현도 시험에 잘 나오니까 꼭 한 번 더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 볼게요. 자, 抬 적어놨네요. 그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하다. 자, 이 옮기고 청소하고 이런 거 너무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전 싫어하는데 말입니다. 됐죠? 자, 정리하다는 단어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떤 단어가 있냐면 밑에 보시면 여러분 이렇게 있습니다. 收拾라는 단어가 있어요. 收拾. 됐죠? 보통 경성어로 많이 읽죠. 자, 이 단어 정말 듣기에 잘 나옵니다. 독해도 잘 나오고 빈칸 잘 나오고요. 그다음 당연히 뭐겠습니까? 작문 1영역의 배열과 그림 작문에 너무너무 잘 나오니까요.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오늘 단어 10개는 버릴 게 하나도 없습니다. 오늘 이 문장에 있는 문장까지도 여러분 뭐겠습니까? 화면 멈추고 적으세요. <laughs> 적으세요. 그래가지고 외워두시면 여러분들 정말 어마무시한 점수를 얻을 수 있어요. 됐나요? 자, 보겠습니다. 房间太乱了. 아, 이 글자도 색깔 체크할걸요. 乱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乱은 어지럽다는 말로 쓰이죠. 방이 너무 어질러져 있다는 뜻입니다. 이 단어 중요합니다. 그러면 어질러 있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你 너는 把房间 방을 收拾一下 해버리면 좀 청소 좀 해라. 정리 좀 해라. 이런 말 쓸 수 있겠죠. 맞습니까? 자, 요 문장 보시면 房间太乱了. 방이 너무 어질러져 있어. 你把房间 너는 방을 收拾一下 하게 되면 좀 정리 좀 해 라는 말 하면 좋겠습니다. 어디선가 많이 들어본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저는 늘 얘기합니다. 엄마 말 잘 들으면 여러분 점수 잘 받을 수 있다고. 알겠죠? 엄마가 하는 말을 중국어로 그대로 옮기시면 엄마 고맙습니다. 점수를 주셔서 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됐나요? 청소하는 거 좋아한다 그랬었죠. 자, 그럼 뭐 우리가 기억할 게 뭐냐면 요런 단어가 있습니다. 整理란 단어가 있어요. 괜찮죠? 한국어랑 비슷해. 정리. 정리 같죠? 맞죠? 빙고 <laughs> 됐나요? 그러니까 뭐냐면 방이 너무 어질러져 있으니 너는 방을 좀 정리해라 라고도 쓸 수 있다라는 거 꼭 반드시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말로는 동사 10개라고 해놓고 선생님이 슬금슬금 동사 개수를 늘리고 있는 거 눈치채셨습니까? 똑똑한 사람 <laughs> 이렇게 보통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收拾 정리까지 한 번 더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 가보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어렵거든요, 여러분. 자, 사전에 찾아봤자 하다밖에 안 나와 있습니다. 근데 보니까 여러분 보시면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영어의 표현을 보게 되면 자, 무언가를 아주 특별한 상황으로 만들다는 뜻이 있거든요. 자, 이 영어 설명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어가 弄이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원래 일반적으로 动이라는 글자는 혼자 쓰지 않습니다. 자, 弄의 뒤에 반드시 어떤 결과가 나오는데 이 결과가 뭐다? 특별한 어떤 상태, 상황을 만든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요렇게 만든다, 요렇게 만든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일단 전체 문장 보기 전에 여기만 보시면 弄脏은 더럽게 만들었다는 뜻이니까 더럽혔다는 뜻이고요. 자, 弄破 이 글자 안 외워지죠. 破가 망가지다는 뜻이니까 망가뜨리다가 될 수 있겠죠. 이해됩니까 여러분? 자, 弄 이렇게 이해하시면 정말 좋습니다. 弄脏 더럽히다. 그 다음에 弄破 망가뜨리다 라는 뜻일 겁니다. 자, 그럼 이게 정말 시험에 잘 나옵니다. 자, 이 弄이라는 글자가 이 원래 사전상에 있는 애매모호한 것 때문에 학생들이 이해하기 어렵고 파악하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HSK는 그 교묘한 틈을 파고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이 문장 무조건 암기하셔야 돼요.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시험에 잘 나오는 표현들 그림 장문과 연관 지으면 我 나는 把衣服 옷을 됐나? 옷을 弄脏了 하게 되면 더럽혔다. 더럽혀지게 만들었다는 뜻입니다. 이게 중요한 건 뭐 때문에 더러워진지 알 수 없으나 알겠습니다. 그래서 옷이 더러워진 건 사실인 거죠. 다시요. 我把衣服弄脏了. 나는 옷을 더럽혔다. 그러면 옷이 더러워졌다는 뜻입니다. 됐나요? 밑에 보겠습니다. 약간 좀 늘려봤습니다. 我 나는 不小心 부주의로 실수로 됐나요? 把袜子 이 단어 더럽게 안 외워집니다. 근데 시험에 더럽게 잘 나옵니다. 袜子라고 있는데 양말입니다. 알겠습니까? 양말 그림 나왔는데 밑에 袜子 적혔는데 가끔 물어보면 쌤 이건 뭐예요? 그럼 이게 양말이지 뭐겠니? 라고 보통 말을 하거든요. 袜子 양말입니다. 그리고 양말이 그렇게 구멍이 잘 납니다. 알겠습니까? <laughs> 그럼 뭐다? 把袜子 양말을 弄破了 망가뜨렸다는 것은 대부분은 구멍나게 만들었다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특히 여러분 요 문장 중요하거든요. 不小心 들어가 있는 이 문장 잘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我把衣服弄脏了。我把衣服弄脏了. 두 번째 문장. 我不小心把袜子弄破了。我不小心把袜子弄破了. 아, 쌤 발음 너무 좋지 않나요, 여러분? <laughs> 나 이런 겁니다. 듣고 잘 따라 하시면 <laughs> 여러분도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알겠나요? 자, 그러면 이제 일곱 번째까지 왔고요. 자, 조금만 달려보겠습니다. 자, 걸다. 이런 게 가정생활이 많죠. 정리하고 이사하고 뭐 이렇게 많죠. 자, 걸다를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걸다는 이렇게 쓸 겁니다. 挂라는 발음이 있습니다. 자, 挂라는 글자가 있어요. 자, 걸다인데 이것도 정말 시험에 잘 나오면 여러분 이 문장 오늘 달달달 외우셔야 돼요. 장문 1, 장문 2, 특히 순서 배열 나오면은 문법이 뭐지라고 생각할 겨를도 없이 그냥 여러분들의 문장을 쫙 써야 됩니다. 됐습니까? 시험에 잘 나오는 문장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보세요 여러분. 墙上挂着一幅画라고 해서 이거는 어법적으로 들어가면 여러분 좀 어렵거든. 조년문 이런 게 있습니다. 알겠죠? 자, 벽에는 挂着 걸려져 있는 상태입니다. 학생들 가끔씩 저라는 역을 진행형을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걸려진 상태이다. 一幅画 하나의 그림이 걸려져 있다는 뜻입니다. 벽에 하나의 그림이 걸려져 있다.
자, 밑에 문장은 받자문을 이용했습니다. 我想, 전 하고 싶어요. 把这幅画 이 그림을 挂在墙上 해버리면 벽에 걸고 싶어요. 이게 내가 내 손에 들고 있는 이 그림을 벽에 걸어놓는 그런 상태로 처치하고 싶다, 처리하고 싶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진 문장입니다. 자, 어렵죠? 자, 잘 나옵니다. 왜냐하면 보시면 그림에도 들고 있는 경우도 있고 걸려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두 개 다 암기하셔야 돼요. 하나만 선택하시면 딱 그만큼의 점수만 받아갈 겁니다. 됐습니까? 다시요. 墙上挂着一幅画. 한 번 더. 墙上挂着一幅画. 자, 밑에 문장 기니까 마음의 준비 단디 하시고 我想把这幅画挂在墙上. 한 번 더. 我想把这幅画墙在墙上. Good, 훌륭하십니다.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이 단어가 어렵습니다. 근데 어려운 만큼 여러분들이 나중에 상당히 뿌듯할 거예요. 알겠죠? 자, 그 다음 보시면 이거 준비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 단어를 학생들이 유독 많이 못 외웁니다. 외우긴 했는데 많이 써먹지를 못해요. 그래서 그림 작문이 나오면 어떡하지? 막 이런 경우가 너무 많더라고요. 자, 눕다. 여러분 잘 아시죠? 알겠습니까? 누워서 책 보고 이런 거 잘하지 않습니까? 그죠? 딱 그대로 여러분의 삶을 그대로 옮기시면 시험 잘 볼 수 있습니다. 됐죠? 자, 뭐라고 나왔냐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발음이 탕이라고 읽겠습니다. 탕은 눕다입니다. 자, 그럼 보시면 여러분 그림 작문 같은 걸 보다 보면 대부분 책 보는 게 보통 많이 나오고 있어서 선생님도 그림 보면 윗문장 아랫문장 다 책을 보는 걸로 적었거든요. 자, 위에 문장 아래 문장 중에서 이건 마음에 드는 걸로 외우시면 됩니다. 我喜欢. 솔직히 이거보단 이게 더 좋아요. 전 좋아합니다. 躺着看书 하면 누워서 책 보는 걸 좋아합니다. 이것보다 밑에 거 躺着看书 누워서 책을 보는 것은 对眼睛 눈에 不好 좋지 않습니다. 알겠습니까? 보통 우리가 할머니들이 눈 베린다 이런 말 하지 않습니까? 그 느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저는 아래로 선택하겠습니다. 자, 누워서 책을 보는 것, 누운 상태로 책을 보는 거 躺着看书 눈에는 对眼睛 나빠요. 뭐라고? 不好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한 번 더 躺着看书对眼睛不好라고 외워두시면 여러분들의 중국어 실력도 늘고 점수도 늘고 기분도 좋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단어 꼭 잘 극복하셔야 되고요. 쓰는 거 연습하셔야 돼요. 가끔씩 못 쓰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자, 쓰기까지 꼭 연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됐죠? 두둥 대망의 10번째입니다. 빈출동사 10번째죠. 자, 시간에 맞추다, 시간에 못 맞추다. 자, 단어가 두 가지가 있을 텐데요. 일단 보겠습니다. 자, 이 단어가 참 안 외워집니다. 첫 번째 보시면 이렇게 나왔습니다. 来得及, 来不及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거를 이제 단어장 찾아보게 되면 시간에 되다, 시간에 되지 못하다 뭐 이런 표현이 있는데 한국어로 좀 약간 우리한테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안 외워지시죠.
자, 来 오다, 得 가능하다, 及는 도착하다, 도달하다는 뜻입니다. 네가 온다면 도착할 수 있으니 시간에 맞추다. 그다음에 시간에 충분하다라고 이해할 수 있고요. 네가 온다고 해도 도착할 수 없다기 때문에 시간에 못 맞추다, 시간이 빠듯하다라고 기억하면 좋습니다. 너무너무 잘 나옵니다. 来得及 시간 충분하다, 시간에 맞추다. 来不及 시간이 빠듯하다, 시간 내에 못 온다, 못 맞춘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세요. 现在出发 앞에 문장 거의 비슷하죠? 现在出发也来得及 됐죠? 来得及 지금 출발해도 시간은 충분하다. 시간에 맞출 수 있다는 뜻이고요. 现在出发 지금 출발하면 恐怕 조금 어렵죠? 자, 恐怕는 아마도라는 뜻이고요. 来不及了 하게 되면 시간에 못 맞추게 될 것 같다라는 문장입니다. 알겠습니까? 자, 보시면 앞에가 똑같으니까 조금만 노력하시면 외워주실 수 있습니다. 现在出发也来得及 지금 출발해도 시간은 충분하다. 맞출 수 있다. 지금 출발하면 恐怕 아마도 来不及了 안 될 것 같아 라고 해서 기억하면 좋겠고 요 문장 그대로가 듣기에 들릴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뭐다? 장문에 나올 겁니다. 장문에 来得及来不及 나오면 정신을 못 차립니다. 자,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선생님 말을 잘 들어야지만 여러분들은 뭐다? 한 번에 아주 그리고 고득점으로 점수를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까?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까지가 선생님이 준비한 빈출동사 10개입니다. 자, 이 영상은 한 번만 보는 게 아니라 두 번, 세 번 보셔야겠죠. 선생님이 여러 번 읽었으니까 여러분도 같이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선생님이 준비한 게 형용사거든요. 형용사도 빈출 10개 준비했으니까요. 자, 다음 강의를 여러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